콜라 원샷 Challenge 에이에스엠알. 크리스티나, 프링글스 인사해.
자, 오늘은 오백 밀리리터 콜라 원샷하기 컨텐츠. 자, 먼저 프링글스.
프링글스.
원샷하고 휘파람 불면 되지?
응, 원샷하고 휘파람 불면 돼. 아, 존나 짜릿해.
아.
자,
도전하겠습니다.
Let's go. 근데 실패. 이 새끼가 근데 방금 전에 입에 들어갔던 걸 다시 채웠어요. 제가 봤는데 채웠어요. 저 안에 아밀라제가 절반은 섞였습니다. 자, 이제 크리스티나. 크리스티나.
Fuck yeah. God. <laughs> 웃지 마. 잠깐만. 아씨.
이거 원샷이 아닌데요? 이거 이미 벗어났는데? 그만해. 이미 끝났어. 콘텐츠 망했어. 아, 프링글스와 크리스티나가 잠깐만, 위험한 상황인 것 같은데 하지 마봐.
아유, 단단하네.
크리스티나와 프링글스가 실패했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링글스, 마이크 좀 잡아줘.
Yes, sir.
My God. Fuck man.
우와.
아유, 단단하네.
아, 봤죠? 봤죠? 아, 잠깐만, 속이 좋네. 저 잠깐만. 근데 솔직히 오백 밀리리터는 쉬워. 솔직히 나는 그 진짜.
아, 근데 형 저번에도 오백 밀리리터 원샷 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백 밀리리터 전에도 했어. 오백 밀리리터 존나 쉽지.
그러면
응?
혹시 진짜?
이거는 원샷보다 이 분 안에 먹기.
솔직히 원샷 할 수 있는데 솔직히 할 수는 있어. 솔직히 진짜 할 수는 있어.
자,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두 번째 도전은 이 분 안에 콜라 일 점 오 리터 원샷.
일단 저는 그래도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원샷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근데 일 점 오 리터는 안 해봤거든.
근데 형 맨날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일 점 오 리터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준비?
혹시
먼저 따주세요.
잠시만요.
크리스티나 씨. 크리스티나.
네?
대화, 대화에 참여 좀 해주세요.
할 수 있다고. 크리스티나 씨? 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
네? 전 모르죠. 제가 아직 한국 문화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음.
원래 이런 거 도전하기 전에 기합으로 한번 외쳐주고 시작해야지 잘 되는 거 아시죠, 형님?
조준송 한번 가볼까?
조준성?
어.
그렇죠.
일단 알려줘봐.
조준, 조준, 내 마음의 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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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탕탕탕.
자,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Fuck yeah.
남자는 고중량.
Do it, you bitch!
<laughs> 남자는 고중량 저반복.
휴식은?
짧게.
오케이. 간다.
우와.
괜찮냐?
자, 이십 초 지났어.
네? 어, 일 초밖에 안 지났어요?
빨리 드셔야 된다, 형님.
몇 초 남았어요?
지금 오십 초 일 분 남았어. 성공하겠는데? 헐!
오씨, 진짜.
우와!
사십 초 남았어.
Fuck yeah! 우와. 조준 조준 내 마음의 조준 조준.
나 진짜 토할 것 같아.
왜 저만
진짜 더워. 크리스티나가 영상 컨텐츠 마감 좀 해주세요.
어, 오늘 콜라 마시기 challenge를 했는데 아직 한국에 이민을 온 지 한 삼 년밖에 안 됐는데 이런 진짜 한국 문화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나 크리스티나는 이런 한국 문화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해서 뭘 얻는가가 저는 가장 큰 고민입니다. 이렇게 대체 왜 이런 결과를 안타깝네요.
갑자기 수위가 철군데요? <laughs> 갑자기 갑자기 수위가 철군데요?